가인의 후예들이 죽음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을 때 창세기 오 장 일 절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었다, 이렇게 포문을 엽니다. 하나님 형상은 라멕의 폭력 따위에 하나님 형상이 지워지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각인시켜줍니다. 아담의 계보는 가인을 배제하고 셋의 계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아담의 후손 셋의 계보로부터 세 가지 커다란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로 여러분, 셋의 후손에 대해서 말해주기를 그들은 하나님을 간절히 예배하는 사람이다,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인의 후예에게 있어서 인간이란 인간의, 인간에 의한, 인간을 위한 존재가 인간이다 이놈아, 이렇게 대답할지도 모릅니다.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살아요. 자기만 편리하면 자연이 죽건 말건 파괴하건 말건 다른 사람이 죽건 말건 상관없어요. 그러나 셋의 후예가 말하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가 만약에 셋의 후예를 만났으면, 셋, 당신은 인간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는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겨우 숨쉬며 살 수 있는 존재, 그것이 인간이라네. 셋은 우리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지 않겠습니까? 셋의 후예는 분명 예배자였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 셋의 후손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성경은 누구는 오래 살았고 누구는 단명했다는 것 따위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살아있으나 죽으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실한 사람이다. 에녹이 그랬다, 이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있으나 아니면 하늘에 있으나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변함없는 겸손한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기에 하나님은 죽음이라는 관문을 굳이 통과하지 않고 그를 세상으로부터 하늘로 곧바로 데려가신 게 오히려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사람, 그가 바로 에녹이라는 인물이었던 것이지요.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위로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잘 아는 노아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곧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은 아담의 후예들에게 구원의 소식을 가져다 줄 존재다. 이로써 노아는 미래에 닥칠 하나님의 대홍수 심판으로부터 인류를 생존하게 하고 셋의 계보를 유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있는 중요한 다리 역할이 됐던 노아, 그리고 그는 위로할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셋의 후예가 보여준 모습은 특별한 어떤 게 아니라 평범한 우리의 신앙을 그냥 오롯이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세상을 살지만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한 것처럼 가인의 길, 죽음의 길을 제 편한 대로 편하게 다니기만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불편함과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붙쫓아 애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생명의 길이 여호와를 부르짖는 일, 예배에서 비롯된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신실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웃을 위로하는 세세 후예로 생명의 길을 활기차게 걸어나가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